우리마을 한바퀴 오늘 돌아볼 마을은 이백오십 년 넘은 역사를 품은 순천 상사면 서정마을. 순천 시내에서 차로 십오 분, 멀지 않은 곳이지만 지금도 시골의 정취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
우리 서정마을은 볼록산 앞에 자리 잡고 있고 또 남정, 북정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서쪽에는 정자나무가 없어서 서쪽에다 정자나무를 심어서 어, 서정이라고 마을을 붙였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사천 맑은 물과 여기는 상수원 보호구로 묶여 있어서 다른 시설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축사 같은 게 이런 게 없고, 여기서 나는 작물들은 정말로 그 맑은 공기에서 어, 자라고 있기 때문에 친환경 못지않는 그런 조건을 갖고 재배되고 있죠. 정말 살기 좋은 마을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침부터 농사일로 바쁜 할아버지들. 힘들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 또 열심이다.
내가 놀면서 내가 노력하면서 농사 짓는다는 그런 관념에서 농사를 지은 것이지 수입을 보려고 농사를 짓다는 절대 안 돼. 일한 만큼 소득은 적, 적은 것이 이 벼농사라. 이제 뭐 특용작물이야 말할 수 없지만은 하우스 같은 거야 이제 뭐 그런 거야 괜찮지. 근데 벼농사 이건
그럼 쉬시면 되지 왜 일하세요? 이게 더운데.
내 땅이고 내 농사니까 이제 힘이 들어서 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다 수확하려고 생각을 안 해. 내 땅에 이렇게 심어서 그냥 식량 위주로 조금 전라고 이제 다 수확하려고는 안 한다 그 말이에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오세요?
여, 여수 엠비씨 방송국에서 왔어요.
그래요. 어찌 뭐, 뭐 하러 왔어요?
그냥 할머니 집 구경하러 왔어요.
아, 그래요. 예.
뭐 하고 계셨어요?
나 상추자 두들갖고 우리 애들도 주고 골라고요. 애들이 오면은.
할머니는 이 마을에 좀 오래 사셨어요?
예. 시집 온 지가 한 오십 년 돼갖고 아무것도 없는데 돈 벌고 해갖고 애들 공부 가르치고 시집 보내고 이렇게 뭐 그, 그러고 살았어. 이제 올라까지 이제 새끼들 다 크고 또 먹고 살만한 게 <laughs> 또 먹고 살만한 게 나가 이렇게 편해요 이제.
왠지 오늘 패션부터 예사롭지 않은 문맹심 여사님, 바로 서정마을 노인회장.
언니들을 책임지는 서정마을 똑순이다.
밥 해주고 가끔가다 청소도 해주고 또 할머니들 보고 이제 우리가 그런 교육을 받으러 가요. 노인 회장들까지 교육받으면 할머니들 막 저기 목욕 한 삼 일에 한 번씩 해라. 행주 잘 삶아라. 수제 잘 삶아라. 막 그런 교육을 받으러 가요. 음, 그래갖고 어르신들한테 잘하고 앞으로도 어르신들한테 잘하고 살랍니다. 도와주십시오. <laughs>
할머니 어디 가세요?
일 년에 단 두 달, 오월과 시월엔 농사일로 바쁘신 어르신들을 위해 마을에서 공동급식소를 운영한단다. 이날은 봄철 공동급식 마지막 날, 그래서인지 상다리 부러질 듯 푸짐하다.
우리 집에 마당에서 갖고 온 거 형님. 아니 이따가 가. 이따가. 갖고 엄청 부드러워. 감기는 먹기도 좋지. 그리고 배추 여기 종자가 배추 상추인가 봐. 맛있지. 음, 완전 무공해지. 걸음만 해갖고 했는데 퇴비.
입맛이 땡기게. 여럿이 와서 먹은 게 입맛이 땡겨. 혼자 먹은 것보다 반찬 좋고 반찬이 걸잖아. 옆집에서는 그렇게 못 먹게. 솔직히 말해서.
일하고 와서 땀 쭉쭉 흐르고 와갖고 이제 좀 닦고 이거 이렇게 먹으면 꿀맛이요, 꿀맛. <laughs>
일 열심히 하고 정겨운 이들 다 함께 모여 밥 먹는 이 시간, 그 꿀맛 서정마을 어르신들 안다. 식사를 마치고 한 할머니가 주고 싶은 게 있다면서 집으로 초대했다. 할머니 말로는 이 친구 이름이 뻘똥이란다, 뻘똥.
이렇게 오셨으니까 감사해서 나가. 무엇인들 안 드리고 싶어? 다 드리고 싶지? 자, 많이 드셔. 맛있겠네.
이거 딸 때 무슨 생각 들어요?
우리 손자들 주고 싶은 생각. 너희들 오면은 같이 먹고 같이 따고 너희들이 따야 할 텐데 할머니가 따고 있다. 아니마 와서 이거 먹게 해놓게 와. 방하고 모아.
멀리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 생각하는 마음으로 할머니는 매일매일 이 작은 텃밭을 들여다보신단다.
감나무밭도 가꾸고 깨도 심고 고추도 심고 나 할 수 있는 때로는 이제 움직이다가 이제 못하면 이제 그때는 이제 나 맛대로 이제 가고 싶은 데 가고, 서울도 가고 싶으면 가고, 손자들 보고 싶으면 딸내들 집도 가고, 맛있는 것도 딸내들이 이제 불러주면 저 또 가서 먹고 오고, 그런 거 이제 행복이지 뭐. 더 이상 바랄 거 있어요. 응.
맞는 말씀. 하고 싶은 일하며 사는 것이 행복이다. 여기 그 행복을 육십 년째 이어온 한 노부부가 있다. 뭐든 함께하는 서정마을 인꼬 부부. 할아버지는 평생 할머니의 보디가드. 몇 년 전 수술로 건강이 좋지 않은 할머니 옆을 늘 지킨다. 함께 일하시는 모습 참 보기 좋다.
말동무도 되고 밥동무도 되고 혼자 뭐 먹으란 맛도 없고 뭐 나이가 많네 시방 백세 시대인데 응.
나이가 많네 다.
방송으로 오신다 해서 아주 막 거참은 막 <laughs> 응. 거참이야 골치 알고 아 오늘 구경 한번 해야겠다.
이따가 이제 방송하면 간다고.
아버님 그럼 티비 나왔다고 한마디 해요.
사랑하는 나의 딸들 조선의 조선이야.
응. 조미령이
아버지가 엠비씨 방송에서 전국시대 텔레비가 나온다. 전국시대 사진을 찍고 있다 지금.
외국서는 안 붙고 있네.
내 인생에 살면서 팔십삼 세 인생을 살면서 이런 즐거운 날도 온다.
외국서도요. 우리 막둥이 딸.
응? 얼마나 기쁘냐.
어, 우리 막둥이 딸이 뭐, 노마애가 있어.
수녀 딸들 항시 건강하고 행복하고 전화도 자주 하고, 야, 그게 나의 아버지의 소원이다.
수녀님.
서정마을 인꼬 부부가 이렇게 매일 밭에 나와 일하는 이유, 사실 따로 있다.
이 일을 딱 소리를 끝내고 딱 안 갔으면은 우연히 한가한 마음 생기고 잡념이만 하고 아팠어.
몸이 안 좋아.
그래서 우리들 집 바로 이것이 보약이 보약, 건강의 비결. 또 이러고 하다가 가세 취약곳에 또 들어가시고 또 가세 나오고 그냥 재밌어요. 오히려 농촌 생활이 도시보다 참 나서. 얼마나 건네 꼬부라 진짜 참 저리
절 돌아가.
이곳은 할머니 할아버지의 쉼터, 동네 사람들 누구나 들르는 이 동네 사랑방이다.
지로 젊은 사람이 우리 마을에 몇 살 먹는가?
용철이 원 토백이로서는 제일로 저 막내가 수련이요. 아, 저 용철이.
용철이.
그 다음에 수련이, 그 다음에 나요. 객지에서 와갖고 이제 젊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우리 마을 원 토백이로서는 그래요.
그래 토백이라서는 그러지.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사람들하고 그 잘 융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어떻게 하든 간에 한번 같이 자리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전번에 마을 운영위원회에서 얘기를 했는데 올 하반기에 한번 실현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
주진 내가지고 그 남몰라하고 이런 정도 됐으면 서로 거리감이 생겨갖고 임의주도 않고 누가 누군지는 몰라 지금.
도시의 아파트만 옆집을 모르고 사는 거 아니라 어, 시골도 그래.
응, 여기도.
시골도 노인분들이 요양차 오셔서 살고 있어도 안에서만 생활하고 밖에 안 나와버리니까 주민들 어울리질 않으니까 그런 게 좀 아쉬워요, 아쉬워.
응, 여기.
어르신들의 바람 따라 앞으로 훨씬 더 행복한 마을이 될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든다.
어르신들 저 이제 갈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